하나님 말씀 신명기서, 오늘은 신명기서 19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인데 3절까지만 합독하겠습니다. 3절까지만 합독합니다. 신명기서 19장 1절 합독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네게 주심으로 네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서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총선이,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이 8일 남았습니다. 강단에서는 어느 당을 지지한다거나 지지 안 한다거나 하는 발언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거 하면 사실 잘못된 거죠. 정치적인 견해는 다 다르기 때문에 민주당을 하라, 국민의힘을 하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정치적인 견해가 다르니까. 다만 우리는 좌우로 치지 말라, 치우치지 말라는 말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으라는 말씀, 이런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보통 생각하기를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애국자가 꼭 돼야 된다 생각하는데 애국자가 꼭 돼야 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바벨론에게 항복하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항복하라 했어요. 많은 애국자들은 무엇을 항복이냐? 끝까지 죽도록 싸워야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이사야에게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옛날로 말하면 일본에게 순종하라. 너희들을 지금 식민지 시킨 일본에게 순종하라. 하나님께서도 포로로 잡혀가서 그곳에서 평안을 빌고 기도하라. 그 나라 왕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조건 투쟁하고 싸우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가서 항복하라. 많은 사람들이 무슨 항복이냐? 저 예레미야, 이사야 감옥에 가둬라, 구덩이에 집어넣어라. 그래도 굽히지 않고 항복해야 된다, 항복해야 된다고 얘기한 거예요. 우리는 정치적인 얘기는 하나님 영광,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뜻, 거기에 어긋날 때는 얘기해야죠. 잘못했다고. 예를 들어서 지금 차금법이라고 아세요? 차별금지법, 동성애 성소수자 보호법, 이걸 지금 통과시키면 이번에 극동방송에서 동성애는 잘못된 것이라고 얘기했다가 고소당해가지고 지금 대법원까지 올라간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헌금을 좀 보냈어요. 힘내라고. 앞으로 동성애법이 이제 통과되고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교회가 동성애가 죄다 말하면 감옥 가요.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각 가정은 이제 유럽이나 미국처럼 여자가 장모님 저 사위예요 이러고 여자가 와서, 또 남자가 와서 저 며느리예요 시어머님 이런다고. 이런 날이 지금 옵니다. 지금 그렇게 되고 있어요. 지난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각료들 소개할 때 동성애 남자끼리 부부라고 무슨 장관이라고 소개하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나라에 들어온다고 말이에요. 앞으로 그렇게 된다고 말이에요. 그런 건 우리가 결사적으로 저지해야지. 하지 말라고, 안 된다, 안 된다. 아, 남자끼리 부부가 되고 여자끼리 부부가 되고 그러면 애는 누가 낳냐?
그럼 성경에 번성하라, 충만하라 이 말씀을 이루지 못하잖아요. 그 잘못된 거잖아요. 그래서 교회가 그걸 갖다 반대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그걸 지지하는 당이 있어요. 제가 4년 전에 동성애 지지하는 당 국회의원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 사람들이 되면 통과됩니다. 이렇게 했다고, 아이고 영상으로 증거가 돼갖고 김용민이라는 자유주의 좌파 목사가 고발했어요. 선거법 위반이라고. 그리고 경찰서에 가서요 2시간 동안 조서를 썼어요. 근데 영상까지 다 확보해갖고 왜 유튜브에 나오니까. 오늘 영상 안 나와요. 다행이에요. 근데 무슨 당 찍으라는 말 안 하잖아요. 차별금지법, 동성애 옹호법, 성소수자 보호법 이거 주장하는 국회의원들이 많은 당이 있어요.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 딴 건 괜찮아요. 뭐 이 사람 지지할 수 있고 저 사람 지지할 수 있고 이런 견해 있고 저런 견해 있어. 근데 동성애를 지지하는, 그래서 소돔 고모라성이 왜 망했어요? 거기 소돔이라는 말이 동성애자는 뜻이에요. 소돔이라는 말이. 그 소돔 고모라가 롯이 그쪽을 택해서 살았을 때 천사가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몰려 들어갔고 그 남자 내라, 내놔라, 우리가 강간하겠다, 겁탈하겠다, 내놔라 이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성애라는 말 뜻이 소돔이라는 영어로 생겼다고는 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앞으로 이제 그런 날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어요. 동성애가 보편화되는 시절이 옵니다. 지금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후회합니다. 기독교인들이 후회해요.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동성끼리, 남자끼리 부부라고 하고 여자끼리 부부라고 하고 호적에 올리고. 그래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우리는 이런 선거철이 되면은 어떤 사람이 하나님 영광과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게 주장하는가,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영광에 어긋나게 하는 그런 것을 지지하는가, 이걸 생각하고. 딴 건 괜찮아요. 다 다르니까, 다 다르니까. 그러나 성경에 동성애 하는 자는 둘 다 죽여라, 구약 성경에 이렇게까지 말씀하셨는데 얼마나 잘못된, 나쁘면 안 되면, 죄악되면 그걸 하지 말라고 그랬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선거할 때, 투표할 때도 믿음으로 은혜로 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따라서 합시다. 도피하게 하라. 도피하게 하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이 도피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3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예, 뭐 도피하게 하라, 도망가서 피하게 하라, 그런 뜻이에요. 세 곳을 정해가지고 도망가서 피하게 하라. 왜냐하면 그 당시에 부지 중에 살인을 한 사람, 살인만큼 큰 죄가 어디 있습니까? 인간끼리 죄 중에서 십계명을 보면 부모에게 불효막심한 것이 제일 큰 죄고, 그 다음에 제일 큰 죄가 살인죄입니다. 그렇게 살인죄를 범한 자들, 모든 살인자를 갖다 피할 수 있도록 성읍을 세 개 만들어라, 구별하여 만들어라 얘기했습니다. 지금부터 3500년 전 얘기입니다. 3500년 전이면 얼마나 먼 그런 과거입니까? 3500년 전에 도망가서 피할 곳을 세 군데 세워라. 모든 살인자를 위해서 세워라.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설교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도피하고, 그래서 그 도망가서 피하면 복수자를 통해서 살인이 벌어지지 않지 않겠느냐. 살다 보면요, 모르고 잘못해서 사람을 죽이는 일이 있잖아요. 운전하다가 사람을 쳐서 죽게 하는 일도 있어요. 또 성경에 나오는 대로 도끼질하다가 도끼다리 빠져갖고 사람을 죽이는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 모든 종류의 살인은 일단 도피성으로 도망가라. 도피성이라는 말은 민수기서에 10번 나오고 여호수아서에서는 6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도피한 성을 풀어서 오늘 도피할 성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살인자는 도피성으로, 도피할 성읍으로 도망가라. 그러면 그 안에서는 죽이지 않아요. 근데 만약에 일부러 사람을 죽이는 자가 글로 도망갔으면 그 사람을 불러다가 재판을 해가지고 죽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부터 3500년 전에는 무법했어요. 법이 없어요. 법이 없는 때에 그런 일이 있으니, 그런 성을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참 잘한 겁니까? 아무나 사람을 죽이지 못하도록, 보복하지 못하도록 도피할 성읍을 만든 거예요. 그리고 길을 잘 닦았다 그랬어요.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것은 오늘날 참 도피성은 뭘 말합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도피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도피할 장소라고 말해요. 그런 신령한 교회, 신령한 교회, 주님이 머리로 되신 신령한 교회, 우리 동선교회가 도피처입니다. 이 바로 신령한 도피성, 신령한 교회가 도피처고 우리가 바로 또 많은 사람들에게 도피처가 돼야 돼요. 우리는 그래서 이 도피성에 들어가고 피하게 되고 또 도피하게 만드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도피하게 하는 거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오늘 성경에 보니까 다시 한번 3절 자세히 한번 읽어보실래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눈으로 읽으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뭐하고? 길을 닦고. 잘 가도록 길을 닦아야 돼. 잘 도망가도록, 잘 피하도록 길을 닦아야 돼. 여러분, 우리 동선교회가 신령한 도피성이 돼서 다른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고 우리가 디딤돌이 돼야 돼요. 걸림돌 반대말이 디딤돌 아니야? 여러분, 교회도 걸림돌이 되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새벽에 나온 사람들은 없겠지만 그런 사람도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는 걸림돌이 되지 말고 길을 잘 닦아서 디딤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문에 길을 잘 닦은 그런 동선교회, 이런 외형적인 것도 좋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이 디딤돌이 돼가지고 우리 때문에 교회에 쉽게 은혜로 들어올 수 있도록 애를 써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길을 잘 닦으라고 그랬습니다. 또 이 도피처가 되고 도피성이 되는 동선교회를 잘 닦을 뿐만 아니라 시험 들지 않게, 교인들을 시험 들지 않게 해야 됩니다. 제가요, 오랜만에 사람들 만나보잖아요. 만나면 그래요. 왜 그때 말도 없이 갔어? 왜 말도 없이 사라졌어? 그러면요, 쭈빗쭈빗 하다가 간신히 얘기합니다. 출국하면 누구 때문에, 누구 중진 때문에, 또 목회자 때문에 교회를 그만뒀다고, 그래서 옮겼다고. 그런 사람도 더러 있어요. 각각 다 있어요. 그거 보면 우리가 디딤돌이 되지 못하고 걸림돌이 될 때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걸 우리가 조심해야 돼. 항상 조심해야 돼. 그래서 불신자들이 망하지 않도록, 저주받지 않도록 도피처가 되는 하나님의 교회로, 동선교회로 들어오도록 길을 잘 닦고 평탄하게 만들고, 여기 길 닦으라는 말은 평탄하게 순조롭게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평탄하게 잘 닦아서 누구든지 교회 안에 잘 들어올 수 있도록, 와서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최선을 다해서 영적인 길을 잘 닦고 디딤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중요한 얘기가 또 여기 있네요. 이거는 하고 지나가야 되겠습니다. 9절 말씀 볼까요? 또 너희가 오늘 내가 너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뭐하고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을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새 성읍을 뭐하여 더하여, 그러니까 도피처를, 도피할 성읍을, 도피성을 더 만들어 주겠다. 어떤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내가 나를 사랑하면, 사랑하여 말씀을 잘 순종하면 내가 도피성을 너에게 더 주게 하겠다. 그래서 3개를 더 6개, 어떤 학자는 9개를 줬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도피처, 도피성을 더 지어주는, 더 세우게 하는 이유가 뭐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더 세워진 거예요. 그럼 오늘날로 비유하면 교회가 많이 세워지는 거, 교회가 많이 세워지는 거요, 좋은 겁니다. 무슨 증거입니까? 교회가 많이 세워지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께서 더 많이 세워진 거예요. 옛날에 어떤 사람 그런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안 믿는 사람 가운데, 믿음이 없는 사람 가운데, 아예 지금 교회가 술집보다 더 많아? 더 많으면 좋지요. 뭐 나쁜 거예요? 술집 더 많아서 술 잘 팔려갖고 뭐 할 거예요? 이거? 오늘 말씀 비춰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너희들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면 내가 너희들에게 성읍을 더하여 도피할 성읍을 짓게 만들겠다. 그러니까 교회가 많아지는 것은 좋은 겁니다. 그건 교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께서 교회가 많이 세워지도록, 신령한 교회가 많이 세워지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세계지도를 펴고 보면요, 미국이 교회가 세계에서 최고 많아요. 33만 개.
그 다음에 많은 나라가 한국에 6만 개, 인구 1000명당 900명당 하나요, 교회가. 미국도 그렇고, 미국이 세계에서 최고 교회가 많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두 번째로 많아요. 비율로는 우리가 더 많을 것 같아요. 인구가 미국의 3분의 1뿐이 안 되니까. 3분의 1 뭐요? 한 8분의 1쯤 되죠. 미국이 지금 3억 5천이니까 인구가. 그런데 지금 6만 개였었거든요, 우리 한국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민족이 되니까 한국 사람들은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신기해요. 외국 나라 가면요, 어디든지 한국 교회가 있어요. 몇 명만 살아도 교회 만들었어요. 교회 세웠어요. 얼마나 하나님 올 때 기뻐하시는 교회인가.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한 10,000개가 가까이가 줄었다고. 매주일마다 제가 작은 교회 찾아가서 보면요, 안타까워요. 교인이 5명, 목사님 작년에 예약할 때는 20명 모였는데요, 코로나 끝나면서 교인들이 오히려 더 안 나와요. 왜 안 나와요? 시험 들어서 안 나와요. 왜 안 나와요? 온라인으로 해버릇해서 들어놓 자느라고 자빠자 자느라고 안 나와요. 그런다고요. 그 교회를 그만둘라다가 문 닫으려다가 목사님 한번 모시고 힘을 얻으려고 그러는데 오늘 힘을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회 문 안 닫겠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볼 때 너희들이 나를 사랑하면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새 성읍을 더하여 세우겠다. 이게 맞지 않습니까? 그럼 신령한 도피처, 도피성이 교회 아닙니까? 신령한 도피성이 예수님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가 많아지는 것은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 믿음 없는 소리 하지 말아야 돼. 교회가 많이 세워져서 많은 영혼을 건지고 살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을 우리가 오늘 제목처럼 도피하고, 도피하고, 따라서 합시다. 도피하고 도피하자. 도피성 되시는 우리 주님, 도피처가 되는 우리 동선교회 많은 사람들이 와서 구원받고, 우리는 잠재적으로 모두 살인자입니다. 요한일서 3장 15절에 형제를 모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우리는 다 살인마요 살인자요 살인을 행했던 사람들인데 바로 도피처가 되시는, 도피성이 되시는 주님 앞에 나왔기 때문에 용서받고 새 생명을 얻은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도피처가 되고 도피성이 되는 동선교회 길을 잘 닦아서 서슴없이 들어오고 잘 들어오고 넘치게 들어올 수 있게 길을 잘 닦고 디딤돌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도 바로 살인자에 속한데 형제를 미워함으로 살인하는 자가 되었는데, 그런데 나를 형벌로 망하게 하지 않고 이렇게 예수 믿음으로 도피처가 되고 도피성이 되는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보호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제 많은 세상 사람들, 모든 살인자 같은 세상 사람들을 도피처가 되셔 도피성이 되는 주님께 돌아오게 하고 들어오게 하여서 도피하게 피하게 하고 피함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나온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여 주시고 뜨겁게 기도할 때 성령이여 도피처가 되시는 우리 주님 앞에 왔사오니 역사하여 주시고, 피난처가 되시는 우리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도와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물드린 손길마다 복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치료역사가 나타나고 응답 역사가 나타나고 기적 역사가 나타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담임 목사님과 또 리모델링을 해서 또 말씀을 붙잡고 주여 한번 부르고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